1980년 5.18 민주화 운동을 전 세계에 알린 미국인 목회자가 있습니다. 바로 광주의 마지막 선교사였던 고 찰스 베츠 헌틀리 목사인데요. 헌틀리 목사는 외부와 단절됐던 광주의 참상을 세상에 알리고 외신 기자들의 취재를 돕는 데 앞장섰습니다. 광주를 향한 헌틀리 목사의 헌신과 사랑, 그 아름다운 발자취를 한혜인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1980년 5월의 광주. 민주주의를 외치는 청년에게 계엄군은 무차별 폭력을 행사했습니다. 희생된 사람들의 수는 7,200명에 달했지만 언론은 침묵했고 광주는 외부와 단절됐습니다. 이때 광주의 참상을 외신에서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엔 찰스 베츠 헌틀리 목사 부부의 도움이 컸습니다. 독일 기자, 캐나다 기자를 비롯해 인권단체 등의 사진을 전달하며 5.18을 세계에 알린 겁니다. 헌틀리 목사는 광주 기독병원 원목실장으로 일하며 광주의 모습을 앵글로 기록했습니다. 그가 찍은 사진엔 계엄군의 만행과 피 흘리는 희생자, 시신 등 당시 광주의 참혹성이 그대로 담겼습니다. 사진이 번번이 압수당하자 사택에 암실을 만들어 글과 사진으로 세계 곳곳에 광주의 참상을 알렸습니다. 광주 시민들을 몰래 사택에 숨겨주는 등 그의 광주 사랑은 희생적이었습니다.
우리 마음이 저기서 같이 있어요. 같이입니다.
그거 날마다 생각이 나요. 너무나 너무나 사랑받고 너무나 너무나 날마다 생각납니다. 감사합니다.
헌틀리 목사는 공로를 인정받아 지난해 민주화에 헌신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5월 어머니상을 수상했지만 건강이 나빠져 시상식에 참석하진 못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 후인 6월 26일 향년 81세를 일기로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 자택에서 소천했습니다.
헌틀리 목사님은 되게 좀 털털하신 목사님이었어요. 이렇게 사람들은 워낙에 털털해가지고 허털털 목사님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또 그만큼 사람들에게 좀 친근감이 있었고 오토바이를 막 타고 다니신 그 모습, 항상 웃는 모습, 그 모습만 생각나네요.
사람들은 헌틀리 목사를 정 많고 소박한 목사였다고 회상했습니다. 비록 광주를 떠났지만 그의 광주 사랑은 여전히 기억되고 있습니다. GOODTV 뉴스 한혜인입니다.